첫 탈색은 어떻게 들어가요?
지금 보시면은 이 뿌리 쪽 아무것도 안 한 버진모 먼저 터치 들어가고 시간 본 후에 아래쪽 연결해 드릴 거예요.
아, 색깔 차이가 지금 많이 나기 때문에 먼저 어두운 부분 발라주고 나서 시간 보고 밑에 발라주는 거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좀 더 탈색하고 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서현쌤, 탈색하고 나온 거예요?
네. 네, 지금 탈색 한 번 진행한 거예요.
근데 지금 보니까 전에 블랙했던 부분이 확실히 덜 빠지네요.
네, 맞아요.
신기하다. 아까는 되게 밝았었는데 여기가 이제 더 밝아진 거네요.
네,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긴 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더 밝고요. 그리고 어둡게 톤이 돼 있던 부분, 그래서 지금 세 톤 정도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뿌리 부분이랑 이제 끝머리 했던 부분 지금 부분적으로 달라요. 그래서 이제 블랙 빼기는 얼룩 제거 작업 위주로 들어가는 거라서 지금 밝은 부분은 그대로 두고 중간에 어두운 부분만 한 번 더 작업 들어갈 거예요.